네, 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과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자주 선보였던 차량이긴 한데요. 그 중에서 최근 연식의 모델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바로 옆에 보이시는 오피러스 중에서도 오피러스 프리미엄, 최고 나중에 나온 오피러스 프리미엄을 선보이도록 할 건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등급은 좀 낮아요. 3300cc 330 럭셔리입니다. 그래서 등급은 좀 낮지만 그래도 금액대가 거의 뉴 오피러스보다 저렴하게 지금 형성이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께 지금 소개를 시켜 드리는데요. 연식은 2011년 최초 등록된 차량입니다. 보통 프리미엄도 뭐 9년, 10년 이렇게 이제 형성되는 게 있는데 2011년에 최초 등록되어 있다는 게 강점이고요. 키로수도 지금 15만 3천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았어요. 15만 킬로입니다. 지금 걸려있는 이 금액대에서 걸려있는 차 중에는 최고 저렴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감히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최저가다. 최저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쉬운 거는 앞 3박이라고 앞 3박자 사고가 있어요. 양 휀더, 다음 프론트 패널, 본넷 이렇게 앞 3박에 사고가 있긴 하지만 사고가 있다 하더라도 요 정도 금액은 사실 만나볼 수가 없거든요. 저희는 만나볼 수 있습니다. 바로 요 차량을 만나볼 수 있다는 점. 금액 바로 옆에 보이시는 자막에 보이시면은 요 금액에 판매를 할 건데요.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가격에 이 키로수를 만날 수가 없습니다. 이 연식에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시고, 오피러스 최근 연식 보시는 분들에게는 좀 솔깃한 그런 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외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검정색 바디를 가진 차량에 지금 본넷 깨끗하고 라이트도 지금 백화현상 보시면 전혀 없죠. 네, 이제 등급이 낮다 보니 HID가 들어가지 않고 지금 할로겐 램프가 지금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세로 그릴로 지금 그릴 깨끗하게 잘 유지되어 있고, 앞에 전방 센서, 그 다음에 깜빡이 등 깨진 거 없이 깔끔하고요. 그 다음에 휀더 라인 좋고요. 지금 타이어는 지금 앞 타이어가 한 40%? 3, 40 정도 남았는데요. 뒷 타이어가 거의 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위치 교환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거는 저희가 위치 교환 해드린다 이렇게 설명드리면서 계속 볼게요. 외판상으로는 진짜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 차가 보시면은 비록 앞에 사고는 있지만 전혀 흠잡을 데 없는 외판을 갖고 있어요. 사이드미러 아주 좋고, 그 다음에 대각선으로 봤을 때도 그 문콕이나 이런 이제 dent가 필요한 부분 거의 없고요.
광택도 잘 나져 있고 뒷타이어 역시 새 타이어를 갖고 있는 지금 상태니까요. 예, 앞에랑 바꾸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후면부 보면은 역시 이 프리미엄, 오피러스 프리미엄은 이렇게 딱 양쪽에 후미등 자리 잡고 있고 프리미엄이라고 레터링이 들어가 있죠. 네. 그 다음에 뒤에 이제 범퍼 센서와 카메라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트렁크죠, 바로. 네, 굉장히 넓은 트렁크를 갖고 있는데 저거는 뭘까요? 무슨 가방 같은데요. 공구함 뭐 이런 거 같네요. 굉장히 넓은 트렁크 갖고 있죠. 이 차량은 지금 뭐 골프나 뭐 낚시, 그다음에 짐을 많이 싣고 다니신 분들에게도 굉장히 유용한 트렁크를 갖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다음 GH330입니다. 3300cc. 자, 3300cc 같은 경우는 벨트 타입이 이제 체인이기 때문에 벨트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대신에 체인은 오일 관리를 잘 해주셔야 벨트를 오래 쓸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시고, 네, 벨트 관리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벨트 관리를 안 하잖아요? 타임 벨트여서 가는 비용보다 체인 가는 게 훨씬 더 비용이 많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벨트 관리 잘 해주셔야 됩니다. 체인이라고 해서 그냥 막 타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 뒤에 휀더 깨끗하고, 역시 뒷타이어는 거의 신품에 뒷도어 앞도어 봤을 때 광택 굉장히 잘 나져 있으면서 문콕이나 요런 이제 도색이 필요하거나 판금이 필요한 부분 전혀 없고요. 사이드미러도 역시 깨진 부분 없이 깨끗합니다. 앞 타이어는 한 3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외판으로 봤을 때는 전혀 지금 흠 잡은 데가 없죠. 크게 문제가 없다는 거거든요. 이제 타이어는 보시면은 앞뒤만 교체를 한다면은 네, 둘 다 실용성 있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장점을 갖고 있고요. 자, 요렇게 보시고 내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트 볼 건데요. 제가 미리 다 본 결과 혼자 운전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조수석에도 많이 안 탄 그런 느낌의 시트를 갖고 있거든요. 보시면 운전석도 마찬가지지만 운전석은 그래도 요 조금의 이게 주름이라도 조금씩 있잖아요. 근데 조수석은 너무 깨끗합니다. 주름도 거의 없이 아주 깔끔한 지금 시트를 갖고 있고요. 빳빳하게 아주 잘 유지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전동 시트는 이쪽 트림에 지금 달려 있어요. 도어 트림에 양쪽 다 전동 시트고요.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고, 다 정상 작동 잘 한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내부 한번 볼게요. 자, 내부 들어와 봤고요. 역시나 지금 앉아 보니까 이때 당시에 기아의 플래그십 세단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확실히 느낌이 아주 좋네요. 그러니까 시트감도 좋고 푹신푹신하고 대형 세단의 그런 느낌이 나는 그런 차량이고, 또 제가 주행도 해본 결과 크게 잡음 없이 아주 부드럽게 잘 지금 출력도 나오고 뭐 그런 상태인데, 어쨌든 대형 세단은 역시 플래그십 세단이었던 오피러스는 오피러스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내부 옵션 한번 볼 건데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등급이 낮기 때문에 많은 옵션은 없어요. 뭐 이런 키도 지금 돌리는 키고 스마트 키가 아닌 게 좀 아쉽긴 한데 이런 부분, 근데 다 감안을 해 봤을 때 그래도 이 가격이면 엄청 저렴한 거거든요. 여러분들 꼭 참고해 주시고, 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요 화면인데 이 내비게이션을 싸제로 지금 장착해 놓으셨거든요. 지금 시계가 이렇게 지나가는데 지금 패널이 좀 말을 안 듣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먹통이에요. 약간 시계용으로 사용하라는 건지 아날로그, 이게 조금 아쉽네요. 요거는 제가 차 좀 여쭤보니까 요거는 금액대가 낮다 보니 요거는 조금 이해를 해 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좀 아쉽긴 하고 죄송하기도 하고요. 근데 이제 카메라는 나와요. 카메라는 이렇게 잘 나오는데, 그러니까 얘는 딱 이제 내비만 보이는 화면이거든요. 내비게이션만. 왜냐면은 오디오나 이런 거는 여기 다 트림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내비만 박아 놓은 거여서 오디오는 요렇게 해서 좀 89.1 이렇게 해서 여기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오디오는 활용하시면 되고 내비게이션 작동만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카메라도 잘 나오니까요. 네, 아셨죠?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 나머지 부분들도 손 사용감 너무 없어요. 그러니까 사용감이 너무 없어요. 네, 까진 거 없이 요런 다 지금 플라스틱 라인도 빳빳하게 큰 사용감 없습니다. 양쪽 듀얼 풀 오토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양쪽에 이제 5단으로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ECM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핸들 보시면은 우드가 위에 아래 들어가 있고 양쪽은 가죽인데요. 가죽이 완전 깨끗합니다. 거의 사용감도 느껴지지 않아요. 가죽까지 완벽하고요. 그 다음에 전동 식탁 보셨죠? 그 다음에 창문 이상 없고, 전동접이 사이드미러도 이상 없고요. 자, 요렇게 해서 뭐 앞에 볼 수 있는 부분들은 다 봤는데 진짜 그냥 깨끗 그 자체예요, 여러분. 한 번 더 강조드리고 또 강조드릴 건데 진짜 깔끔 그 자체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쪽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뒤에 시트도 볼 건데요, 여러분. 화면상에 담길지는 잘 모르겠는데 거의 그냥 새 시트입니다. 아무도 안 앉았어요. 너무 지금, 와, 지금 이게 거의 10년이 된 차인데 이렇게 깨끗할 수 있나 싶을 정도로 너무 시트 컨디션 좋고요. 그리고 아까도 앞 시트 앉았을 때 그 시트감 말씀드렸지만 뒤 시트도 너무 편안합니다. 네, 편안하고 시트 아주 빳빳하고, 그 다음에 컵홀더, 2열 열선 시트, 그 다음에 이제 공조 시스템 조절할 수 있는 버튼과 멀티미디어 리모컨까지 이렇게 해서 armrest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수납 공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뒷자리까지 봤는데요. 잠깐 한번 이제 돌아보면서 이 승차감을 제가 조금이라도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밖으로는 나갈 수 없고 이제 이 실내에서 한번 돌아볼 건데요. 진짜 완전 부드럽더라고요. 너무 좋아요. 진짜 오셔서 주행 한번 해보시고 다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타보시는 순간 계약입니다. 그 정도로 사고차지만 주행상에는 전혀 지장이 없는 부분이라는 거 한번 강조드리면서 좀 돌아볼게요. 뭐 크게 이제 하부 소리도 없고, 원래 링크나 뭐 노어다이 뭐 이런 게 나가면은 이런 일반 평지에서도 소리가 굉장히 심하게 나요. 지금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아주 정상적인 하체 소리, 엔진 소리를 가지고 있는 오피러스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참고해 주시고 여기까지 한번 돌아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 소리 들어본 결과 뭐 크게 특이사항 없죠? 굉장히 부드럽고 정숙하고 조용한 엔진 지금 소리를 가지고 있고요. 또 벨트 소리 전혀 없고 굉장히 양호합니다. 부조나 이런 큰 떨림도 없고요. 이렇게 해서 오피러스 프리미엄 2011년식 차량을 한번 같이 보셨는데요. 15만 3천 킬로예요. 15만. 그렇기 때문에 요 키로수에서 요 금액대는 절대 나올 수가 없는 금액입니다. 요 차량이 앞 3박자 사고가 있다 하더라도 시세상으로는 훨씬 더 높게 걸려 있어야 맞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전국 최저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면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린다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할부나 대차도 가능하니까요. 언제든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하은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